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경기도 양주시 덕계동에서 아파트 분양을 하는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모델하우스 현장에 왔습니다. 대한민국 건설업계 일군 브랜드인 한신공영이 시공합니다. 여기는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현재 선착순으로 동호수 지정 계약을 하고 있는데요. 계약금 천만 원만 내시면은 입주 때까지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너무나도 메리트가 좋습니다. 입주 시기가 언제냐고요? 이천이십칠 년 십이월 예정입니다. 아, 중도금 전액도 무이자로 진행합니다. 아, 육 개월 후에는 또 전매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너무나도 괜찮은 조건입니다. 저 같으면 하겠습니다. 수도권에서는 마지막 남은 사억대 초반 아파트입니다. 다시금 언급하지만은, 어, 지금 당장 목돈이 없더라도 천만 원으로 내 집 장만을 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 것 같습니다. 실거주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참고로 이제 저는 공인중개사로서 전국에 있는 아파트 분양 현장을 소개합니다. 구독을 누르시고 계속해서 영상을 시청하신다면은 할인 분양 아파트, 미분양 아파트 혹은 돈된 아파트 분양 현장 정보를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뒤에 보시면은 모형도가 있습니다. 이게 일곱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어, 지하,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규모의 아파트입니다. 전용 면적 칠 호 타입, 팔 사 타입으로 설계를 했습니다. 아파트는 총 칠백이십사 세대 분양하고요. 주차는 천육십팔 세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한 세대당 일 점 사 대가 넘기 때문에 늦은 저녁에 와도 여유롭게 주차가 가능합니다. 또 아파트 단지는 남향이주리 배치해서 통풍과 채광이 우수합니다. 동간거리도 엄청 넓습니다. 그래서 쾌적합니다. 특히 서향 일부 세대는 인근 도락산 뷰를 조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 내에는 또 지상에는 차가 없는 공원형 아파트로 조성합니다. 자연 친화적인 테마 산책로, 예를 들면 황토 맨발길이라든지 대나무길 등 녹지 공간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 아파트 단지 인근에는 덕산초등학교를 비롯해서 덕계중이라든지 덕계고 등 걸어서 통학이 가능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가 있는 세대라면은 아이들이 초중고 다 마실 때까지 여기서 십이 년 동안 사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덕계역 학원가가 또 인근에 있고요. 그래서 교육 환경이 참 우수합니다. 더군다나 종로 엠스클이 또 아파트 단지 내로 입점을 한다고 합니다. 교통편도 좋습니다. 지하철 일 호선 덕계역 가까이에 있고 세종포천 고속도로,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지티엑스 신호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티엑스 신호선이 이천이십팔 년 덕계역에서 개통이 되면은 삼성역까지 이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해서 서울 도심과의 접근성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또한 향후 지티엑스 신노선이 개통된 후에는 가격 시세가 확실하게 상승하기 때문에 음, 여기 한신더휴 포레스트 아파트는 틀림없는 수혜 아파트임에 저기 분명합니다. 그리고 지하철 칠 호선 연장이라든지 아, 비알티 회암 아이씨, 덕정 옥정, 옥정선이라든지 서울 양주 고속도로가 어, 개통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교통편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죠. 이곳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는 명품숲 아파트로서 양주 신도시의 풍수지리적으로 완벽한 입지입니다. 너무나 좋습니다. 주변 도심 속 시티뷰라든지 다리, 숲세권 전망이 정말 좋아서 사계절 view를 정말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만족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도락산, 불곡산이 있고, 게다가 또 이제 눈여겨볼 만한 것이 이 아파트의 특화 설계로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둘레길을 만들어 놓, 만들어 놓을 예정입니다. 아파트 단지 이 주변에 도락산이라든지 불곡산, 이게 연계된 그 등산로를 만들었기 때문에 너무나도 괜찮습니다. 기존의 도심지에 또 들어서기 때문에 덕계역 중심 상권과 회천 신도시의 편의시설, 이마트 양주점이라든지 노브랜드, 엘에프스퀘어 쇼핑몰, 은행, 병원, 마트, 관공서 등 그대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아파트 인근의 양주 테크노밸리와 회천도시 첨단 그 산업단지 등이 대규모 개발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 창출은 물론 인구 유입이 꾸준하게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구가 많다 하면은 자연스럽게 집값은 상승하겠죠. 어, 이제는 제가 지도를 보면서 주변의 교통이라든지 환경을 갖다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도 앞에 왔습니다. 직관적으로 설명해 보겠습니다. 짧게. 보시면 여기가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의 현장 위치입니다. 여기가 이제 지티엑스 신노선이 예정되어 있고요. 이천이십팔 년도에 개통 예정입니다. 서울 양주 고속도로가 계획되어 있고, 아까 언급했듯이 비알티 회암 아이씨 노원역, 그리고 여기 칠 호선 연장, 여기 이제 이렇게 덕정 옥정선 여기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보시면은 생활 인프라 굉장히 촘촘합니다. 기존에 도심에 들어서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편의시설이 다 있기 때문에 인프라가 풍부하기 때문에 살기 좋습니다. 이제는 유니트를 보면서 계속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 팔사이 타입 보시겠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를 지나치면 거실이 나오는데요. 거실 되게 넓습니다. 거실 반대쪽에는 주방이고요. 주방은 이제 일하기 편하게 디귿자 형태로 동선이 되어 있습니다. 밑에 하부장, 위에 상부장 다 수납 공간이고요. 이렇게 환기창이 있고 밑에 사각 싱크볼이 있습니다. 주방 옆에는 이제 이렇게 다용도실 및 세탁실이 있습니다.
안방입니다. 베란다가 있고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이제 부부 욕실, 주방 팬트리입니다. 그리고 복도 쪽으로 오시면 이제 작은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 끝에 또 다른 작은 방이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복도 끝에는 이제 공용욕실, 현관 쪽으로 오시면요, 팬트리, 반대쪽에는 이제 신발장, 그 신발장이 넉넉합니다. 수납 공간, 신발 수납 공간 넉넉, 넉넉합니다. B타입 보시겠습니다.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팔십사 B타입은 팔십사 A타입이랑은 구조가 약간 틀립니다. 거실이고요. 이제 주방이 이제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역자로 되어 있고, 환기창 있고, 그 밑에 사각 싱크볼, 밑에 하부장, 위에 상부장입니다. 다용도실 및 세탁실이고요. 안방입니다. 드레스룸이고요. 그리고 드레스룸 옆에는 이제 부부 욕실, 복도에 있는 팬트리, 작은 방이고요.
복도 끝에 있는 또 다른 작은 방, 그리고 복도 끝에 있는 공용욕실. 이제 현관 쪽으로 오시면요, 이렇게 현관 팬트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는 신발장, 신발장 충분히 넉넉합니다. 사 인 가족이 살아도 신발 충분히 다 보관할 수가 있습니다. 저같이 덕계역 한신더휴 포레스트 아파트를 보셨는데 어떠신가요? 여기는 아파트 이름에 보듯이 포레스트, 이게 영어인데 우리나라 말로 숲 아닙니까? 진짜로 숲으로 둘러싸인 그런 아파트입니다. 여덟 개의 그 테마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도락산이고 여기가 이제 불곡산인데요. 도락산이 굉장히 높이가 낮은 그런 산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과 등산하기에도 굉장히 좋고, 요즘에 그리고 또 정남향이 어 굉장히 찾기가 힘든데 여기는 또 정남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오시면은 정남향 그 층을 갖다 호수를 분양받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분양 초기입니다. 그래서 빨리 오시면은 정말 로얄동의 로얄층을 선점할 수가 있습니다. 음, 주변에 또 초중고가 다 있기 때문에 십이 년 동안 어디 이사 안 가고 아이들이랑 즐거운 추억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명당 말 그대로 터가 좋기 때문에 돈도 많이 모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아이들과 많은 추억을 쌓다가 돈을 모아서 뭐 강남으로 입성을 해도 제가 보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연락을 주시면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